다시 해봐요. 6 더하기 1보다 하나 큰 거 천천히 써요. 예쁘게. 답을 생각한 다음에 예쁘게 쓰는 거예요. 빡 쓰지 말고. <clears throat> 9 더하기 1이 뭐였나? 그렇지. 7 더하기 5 더하기 1이 6이니까 그렇지. 8 더하기 1이 뭐였었더라? 그렇게 하는 거야. 시작. 또 손 흔들지 말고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거야. 시작. 7 더하기 1이 8이니까 손 가만히 있고 생각만 열심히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생각나면 예쁘게 쓰면 돼요. 그렇지. 빨리 하고 싶어서 손 막 흔드는 거 아니에요. 6 더하기 1이 7이니까 얘는 하나 더 가서 또 손 흔드는 거 아니라고 했어요.